환자분, 아 해보세요. 아.
치과 치료, 반드시 해야 한다면 통증을 피할 수만은 없겠죠? 오늘은 치과에서 가장 아픈 치료 베스트 3를 알아보는 시간이고 그 베스트 3를 모두 치료하신 환자분을 모시고 인터뷰를 해볼게요. 환자분, 어떤 어떤 치료를 받으셨나요?
신경치료랑요, 사랑니랑 교정했어요.
아, 그러셨군요. 어떤 치료가 가장 아팠나요? 아파서 언제까지 불편했어요? 순위를 정해주신다면.
3위는 교정인데 그 이유가 뭐냐면 붙이고 나서 뭔가 쪼여지는 느낌과 흔들리는 느낌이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어디에 부딪히기라도 하면 너무 통증이 심해서 3위로 정해졌고요. 2위가 사랑니 발치인데 그 이유가 뭐냐면 사랑니를 빼고 솜을 문 순간 그때도 통증이 너무 심하게 느껴졌고요. 한 3, 4일 동안 정말 고생하면서 얼음팩도 많이 하고 그랬던 기억이 나는 것 같아요. 신경치료가 제일 아픈 이유가 뭐였냐면 첫째 날 마지막 날이 최고로 아팠는데 신경관을 마취하는 순간 정말 눈물이 찔끔 나올 정도로 너무 아파서 손을 바들바들 떨었던 기억이 나는 것 같습니다.
원장님, 환자분은 신경치료가 가장 아팠다고 하는데 왜 가장 아픈 거예요?
아, 신경치료가 많이 아프셨어요? 네, 제가 신경치료 중에 나타나는 통증에 대해서 연구한 논문을 좀 소개시켜 드리려고 해요. 신경치료 중에 통증은 일단 세 가지로 나눌 수 있겠죠. 신경치료 전에 일어나는 통증, 신경치료 중에 나타나는 통증, 신경치료 후에도 나타나는 통증, 이렇게 세 가지인데요. 일단 여기에 따르면 술 전의 통증은 81%로 무척 높은 수준이고 아주 작은 불쾌감이라도 표현하라고 말했을 때에는 100% 아프다라고 말을 했는데요. 물론 아프지 않았다면 신경치료를 하지 않았을 테니까 이건 자연스러운 결과겠죠? 자, 치료를 시작했을 때에 1일이 지나면 적당하게 통증이 줄어들어서 중간 정도의 아픔이라고 해요. 그래서 대체로 7일이 지났을 때에는 가장 안 아팠다라고 했다고 합니다. 자, 치과 의사들이나 치료를 받는 환자분들께는 소식이 아닐 수 없네요. 자, 그럼 이 12개의 연구를 종합해서 발표했던 이 리뷰 논문의 4개의 연구 결과에서는 신경치료를 받고 난 바로 직후에는 오히려 신경치료를 받기 전보다 약간 더 아팠다고 했는데요. 되게 슬프죠.
이 원인은 첫째, 치아 속에서 아직도 계속되고 있는 염증 반응, 그리고 두 번째로 기존의 치아 뿌리 끝에 바깥에 존재하고 있었던 염증이 남아있기 때문에, 셋째는 마취 주사를 맞았기 때문에 나타나는 뻐근한 통증, 그리고 네 번째에는 치아를 보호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러버 댐이라는 게 있는데요. 러버 댐 고리, 클램프를 거는 그 치아의 압박, 그 느낌이 안 좋게 남아있어서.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는 입을 좀 오래 벌리고 있어 주셔야 돼요. 이것 때문에 나타내는 불편감, 이걸로 간추려 볼 수 있겠네요. 이 아팠던 치료의 통증들은 다행히도 며칠 후에면 사라졌다고 합니다. 하루 안에 절반으로 줄어들거나 수술 통증은 없어지는 데에 7일 정도 또 걸렸다고 해요. 이게 10% 정도는 남아있을 수도 있는데요. 최근의 연구에서는 6개월 후에는 어떤 원인으로 발생한 통증이든지 간에 점점점 이 불편감은 사라졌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렸듯이 하루에서 7일이면 그렇게 아프다는 신경치료도 버틸 수 있을 만큼 아픔이 줄어든다고 하니까요. 방금 소개해드렸던 환자분처럼 용기 내서 치과로 한번 가보시길 바랄게요. 이 치아를 살릴 수 있다, 못 살린다, 지금 시기가 됐다, 안 됐다는 전문의인 제가 판단해드릴 테니까요. 치과로 바로 가주세요. 지금까지 죽은 이도 살려드리는 서원장이었습니다.
야, 너도 치아 지킬 수 있어.